구름이 이렇게 이쁜데 집에만 있어야 되네. 아, 전화로 마술 한번 해볼까? 자, 이제 전화를 걸어볼게요.
어?
아, 여보세요?
응,
어, 이제 안 돼.
응.
너 집에 카드 있어?
카드?
어, 그냥 그, 뭐지?
무슨 카드?
포커 게임 할 때 쓰는 카드?
아, 어, 있지.
어, 그거 그러면은 꺼내봐봐.
어, 갑자기?
어, 갑자기. 비대면 마술이야, 비대면 마술.
<laughs> 갑자기 마술을 한다고?
어,
나 지금 영화 보고 있는데.
잠깐, 잠깐 멈춰. 그 정도는. 이게 더 신기해.
아, 아, 그래? 알았어.
어,
오빠 마술 원래 좀 신기하니까. 알았어. 좀만 기다려봐.
어, 잠깐만. 카드 꺼내고 있어봐.
음,
카드 찾았어?
어, 찾았어.
그러면은, 어, 카드를 우선 꺼내서 섞어.
어, 섞어?
어, 막 섞어.
잠깐만. 섞고 있어.
음. 그 영화 안 껐어? 아니, 영화 소리가 계속 들리는데, 지금? 아니, 무슨 영화야?
내가 좋아하는 영화 있어.
아니, 줄이지 말고 잠깐 멈추면 안 돼?
아니, 이거 텔레비에서 하는 거라 멈출 수가 없어.
아, 알았어.
어, 음소거 있어, 음소거.
어, 알겠어.
어디 한번.
준비를 하시고,
네, 카드는 다 섞였습니다.
카드 다 섞었으면은,
어.
자, 지금부터 시작이야. 어.
어, 겁나 비장하네.
아, 그럼. 아, 나 비장해. 그, 너가 지금, 그, 이제 카드 뭐 책상 앞에 앉았나? 아니면 그냥 바닥인가?
지금 바닥인데?
그럼 그냥 바닥에다가 카드를 뒷면이 위로 가게 해서 내려놔.
어. 뒷면이 위로 가게 해서 내려놓으라고?
어, 뒷면이 위로 가게 해서 내려놔, 카드를.
내려놨어요?
오케이. 그 다음에, 원래는 뭐 5부터 25까지의 숫자 중에서 하나를 고르는 건데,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마 지금 전화 통화상이니까 어떤 내가 특정한 숫자를 암시했다거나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, 그렇게 안 하고 그냥 객관적으로.
응. 응. 어,
그러면은 그 카드 전체를 다 들어서 맨 아래 카드를 보면은 어떤 카드가 보일 거야.
어, 어.
혹시 그게 조커야?
그건 아닌데.
조커 아니지. 그러면은 그 카드에서 숫자 부분을 기억을 해줘.
어,
예를 들어 5 하트라고 하면은 숫자 5를 기억하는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
만약에 JQK 같은 카드, 그림 카드면은 11, 12, 13으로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해했어?
응, 이해했어.
오케이, 다시 카드 내려놓고.
음,
그 카드는 기억하지 말고 그냥 숫자를 이용해서 할 거니까.
아하, 응,
오케이. 자, 이제부터 어떻게 할 거냐면은 맨 위에서 한 장씩 옆에다가 내려놓을 건데 얼마나 내려놓을 거냐면은 너가 방금 숫자를 기억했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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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 숫자 기억한 만큼만 카드를 한 장씩 내려놓는 거야. 예를 들어 아까 숫자가 5였으면은 위에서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장을 내려놓으면 돼.
어. 아, 지금 내려놓으면 돼?
이, 한 장씩. 이해했어?
어, 어, 이해했어.
오케이. 그 스피커폰은 잠깐 꺼줘. 왜냐면 소리가 들려서 내가 알 수도 있으니까.
네. 어, 나 되게 조용히 하고 있어. 걱정하지 마.
아, 알았어. 안 들려.
어, 되게 지금 조심스럽게 내려놓고 있어요.
아이고.
잘하고 있지?
어, 잘했어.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.
어, 그렇지. 자, 됐어요.
다 됐어?
응,
어, 그 내려놓은 카드들, 맨 위에 있는 카드 있지?
어, 어.
그게 이제 너가 고른 카드가 될 거야. 그 카드를 한번 확인해 봐봐. 내려놓은 카드 중에서 가장 위에 있는 카드.
내려놓은 카드 중에 제일 위에 있는 카드가 내가 아까 밑바닥에서 본 그 카드라고?
아니, 아니. 그게 이제 너가 고른 카드가 될 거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기억해줘.
오케이, 기억했어.
확실히 기억했어?
어허,
어, 뭐 어디다 적어놔도 돼. 잊어버릴 것 같으면.
어, 오케이. 응,
다시 원래 자리에다가 놓고,
적어놔요. 응,
그 다음에 아까 내려놓지 않은 지금 멀쩡한 카드들 있잖아.
응,
그거 전체 다 들어서 지금 내려놓은 카드들 위에다가 그대로 올려.
응. 오케이.
그러면 이제 카드가 한 뭉치가 되지.
어,
그러면은 그 한 뭉치를 잘 우선 흐트러지지 않게 정리 한 번만 해주고, 카드 맨 위에서부터 뒤집으면서 옆에다가 내려놔.
응, 응.
그러면서 그 앞면을 나한테 얘기해 주는 거야.
아, 뒤집으면서 하나씩 오빠한테 얘기해주라고?
어, 이해했어?
어, 이해했어.
오케이. 시작해 봅시다.
응. 어, 지금 간다, 하나씩.
어,
오케이. 맨 처음,
어.
사 다이아.
4 다이아?
어허.
어허. 그 다음에.
다음, 팔 스페이드.
아, 잠깐만.
어,
과정 한 가지가 빠진 것 같다. 지금 그 카드 내려놨던 거 원래대로 다시 올려두고, 지금 중간에서 한번 안 섞은 것 같거든?
뭐야? 어허.
어, 섞어?
어떻게 섞을 거냐면은 그 지금 하나, 뭉치가 하나잖아.
어, 어허,
절반 정도만 카드를 떼서 위에 있던 카드 옆에다 내려놓고 아래에 있던 카드를 그 위에다가 올려.
어, 어,
그렇게 하면은 카드가, 너가 고른 카드가 중간 어딘가에 잘 들어가겠지?
오케이. 어, 그렇지.
그렇게 해주세요.
어, 했어요.
했어?
어,
이제부터 그 위에 있는 카드를 뒤집으면서 나한테 얘기해주면 돼.
아하, 오케이. 갑니다.
어,
맨 처음이 K니까 13인가?
아, 그냥 K라고 해도 돼, 이거.
아, K 클로버.
어,
다음, 9 클로버.
구클럽.
8 스페이드.
오케이, 잠깐만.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네가 고른 카드가 지금까지 중에서 나왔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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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
이미 지나갔지?
어,
오케이, 그럼 여기까지만 하고. 자, 잠깐만. 이제부터 내가 너가 고른 카드를 찾을 건데,
어.
너가 고른 카드를 우선 그 상태에서 그 한 장만 옆에다가 따로 빼놓고 나머지 카드는 다 정리를 해줘. 네.
내가 고른 카드만 빼놓고 나머지 카드 다 그냥 엎어?
뭐 다 정리를 해도 돼, 이제. 내가 찾아볼게, 그 동안. 오케이. 음, 너가 고른 카드가 혹시 빨간색이야? 아니면 검은색이야?
<laughs> 빨간색.
빨간색이야? 오케이, 그 카드 잘 들고 있어, 그거.
어,
너가 고른 카드는
어.
3하트야. 3하트야. 3하트야.
어떻게 알았어?
맞았어?
어떻게 알았어?
왜, 이거 좀 괜찮지?
속는 기분이야. 어?
대박이지?
아, 장난 아니네? 와, 씨. 오, 씨. 신박한데? 이거 재밌는데?
어, 괜찮지.
어.
내가 만나면은 비밀을 알려줄게.
아, 진짜?
어.
아, 너무 좋죠. 근데, 와, 어떻게 알았냐?
자, 요거 마술 본 소감 한마디만 얘기해줘.
어, 일단, 뭐지?
어,
전화상으로 하니까 내가 카드를 만지잖아.
어, 어. 그렇지.
어, 그래서 조금 더 재밌는 것 같고.
어,
그리고 이게 눈앞에 보이지 않잖아, 지금 마술사가.
그렇지. 음성 통화니까.
마술사, 마술사가 지금 내 카드를 보고 있지 않은데 이거를 맞췄다고.
마법사인가? <laughs> 그러니까 이거 좋다. 이거 많이 써먹어봐.
오케이.
나중에 또 하나 해줘.
그, 나도 공부를 좀 하고. 아무튼, 아무튼, 마술 봐줘서 고맙고, 내가 조만간 다시 전화를.
오빠 근데 너무 카메라 앞이라고 너무 젠틀한 척하는 거 아니야? 아이, 다음에 또 연락 주세요.
아이, 알겠어. 고마워.
알았어. 아야.
어,
응.
통화로 할 수 있는 마술 성공.